자, 오늘 어, 리더십 학습노트 육십육 계명, 이제 삼십사 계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삼십사 계명의 제목이 자루를 열어 주어라, 이렇게 제목이 되어 있는데, 이게 유명한 모수자천이라고 하는 고사성어에서 나왔어요. <clears throat> 전국시대 때 어, 평원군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조나라 사람입니다. 평원군은 전국시대 때 양사풍속이라는 게 있습니다. 양사가 뭐냐 그러면 인재를 기른다 이런 뜻이에요. 기를 양자에다가 선비사자를 쓰는데, 우리는 다 이제 선비 선비 이렇게 번역을 하는데 선비는 우리말이잖아요. 근데 한문에서 양사하면은 인재를 가리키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인재들을 기르는 풍조가 크게 유행을 합니다. 그래서 각 나라의 군주하고 가까운 친인척이나 군주에게 신임을, 신임을 받는 유력자가 자기 집에다가 여러 방면의 인재들을 많으면 삼천 명씩 거느리는 아주 이런 아주 풍조가 유행을 합니다. 그 가운데서도 제일 유명했던 네 사람이 있습니다. 요 네 사람을 전국 사공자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위나라의 신릉군이라든지, 그 다음에 제나라의 맹상군이라든지, 초나라의 춘신군, 그리고 여기 나오는 조나라의 평원군, 이렇게 네 사람이 가장 유명합니다. 그래서 전국 사공자라고 부르고 식객삼천이라고 하는 사자성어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유력자가 자기 집에다가 다양한 인재를 많이 거느리는 걸 표현하는 사자성어가 식객삼천입니다. 허영만 씨의 식객이 여기서 나온 겁니다. 다른 게 아니고 <laughs> 먹을 식자에다가 손님 객자예요. 그래서 밥 얻어 먹는 손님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식객 가운데 모수라고 하는 식객이 있었어요. 평원군 식객 가운데서. 그런데 조나라가 진나라 공격을 받아가지고 위기에 놓이니까 조나라 임금이 평원군에게 네 밑에 재능 있는 사람들이 많으니 수행원들 좀 몇십 명 뽑아가지고 남방에 있는 초나라에 가가지고 구원병을 좀 청해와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식객들 가운데 뛰어난 말도 잘하고 용기도 있고 한 사람을 스무 명을 이제 뽑아가지고 데려가려고 하는데 열아홉 명밖에 안 뽑혀. 한 사람이 도저히 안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모수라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나 좀 데려가쇼 라고 합니다. 그게 모수자천입니다. 그래서 인재가 자기 자신을 스스로 추천하는 경우를 비유하는 유명한 사자성어입니다. 그런데 평원군이 보니 모수라는 사람을 잘 모르겠거든요. 식객이 삼천 명씩 있으면 얼굴 모르죠. 어, 장관입니다. 어, 어, 어떻게 이 식객들하고 지내냐 그러면 밥 먹을 때 같이 먹어요.
이 삼천 명 데리고 밥 먹는 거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마어마한 거예요. 이게 언제적 얘기냐 그러면 이천삼백 년쯤 얘기단 말이죠. 모르는 사람이야. 모수가 얼굴도 기억도 안 나. 그랬더니 <clears throat> 우리 집에 몇 년이나 밥을 먹었어 하니까 삼 년 됐습니다. 삼 년씩이나 밥을 먹었으면 내가 알만도 한데 나는 당신을 모른다. 그러면서 이제 이게 낭중지처라고 합니다. 송곳이 자루 속에 들어가 있으면은 끝이 뾰족하니까 삐져나오기 마련인데, 당신이 삼 년 동안 내 밥을 얻어먹으면서 아직까지 두각을 드러내지 못하는 걸 보니 인재가 아니다, 그런 이야기죠. 그게 낭중지처라고 합니다. 낭은 주머니 낭자고 주머니 속에 들어있는 송곳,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인재를 비유하는 유명한 사자성어입니다. 그랬더니 모수가 하는 얘기가 언제 나를 자루 속에 넣어주긴 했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만약에 나를 자루 속에 넣어줬더라면은 뾰족한 끄트머리는 물론이거니와 자루까지 통째로 삐져나왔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얘기를 듣고 보니까 평원군이 아, 이 사람 어, 말도 잘하고 괜찮네 해서 데려갑니다. 그렇게 해서 모수의 공으로 진짜로 초나라로부터 구원병을 얻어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그런 어, 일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재는 다양하지 않습니까? 그죠? 인재는 뛰어난 인재도 있고 또 앞, 나서길 좋아하는 인재도 있고 합니다. 그 가운데 인재들 가운데 상당히 소극적인 인재들이 많아요. 내성적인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 인재들을 사회가 포용하고 끌어내려면 문을 열어놔야 된다는 얘기죠. 그 문이 바로 자루를 열어줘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기회를 여러 가지 방식과 여러 가지 제도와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인재가 굳이 내가 나서 가지고 자기 자신을 막 자랑해 가지고 나서지 않더라도 그 인재를 확인할 수 있는 다양한 통로를 열어놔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자루를 열어놔라. 이게 삼십사 계명입니다. 그 인재를 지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숨어있는 인재들이 나타날 수 있는 문을 다방면에 걸쳐가지고 열어놓는 일이 필요합니다. 오늘날처럼 에스엔에스를 비롯해가지고 다양한 통로들이 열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인재를 찾기가 만만치 않지 않습니까? 실제로. 또 우리가 명성만 가지고 아유 저 사람 대단한 인재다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어, 뭐 빈깡통이다. 그 다음에 그 사람이 말하는 언어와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거나 그 사람이 얘기하는 여러 가지 다양한 주장과 그 사람의 실천 그리고 윤리나 도덕적인 측면이 일치하지 않거나 이런 경우들이 워낙 많습니다. 사마천은 그런 사람들을 뭐라고 표현했냐 그러면 명성과실이다.
명성이 이름이 실제보다 지나치게 부풀려져 있다. 오늘날 보면 그런 사람들이 제일 많죠. 그러니까 이름보다 실제가 훨씬 더 일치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마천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현능이 불용이 유국자지치다. 유능한 인재가 있는데도 기용하지 않는 것은 나라를 가진 사람의 수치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한 나라가 제대로 돌아가고 발전하려면은 유능한 인재들이 세상에 파묻혀 있어서는 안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루를 열어 주어라. 삼십사 계명이었습니다.